1977년도에 첫 딸을 안았어요.
네.
부모가 된 거죠.
와.
네. 그래서 제2의 생명을 탄생하고 너무 저는 벅찼는데 남편의 표정은 그게 아니었어요.
네. 어? 아니, 너무 설레고 기쁠 텐데 왜 그랬을까요?
노총각이 장가를 가다 보니까 아들을 바라잖아요, 첫 번째부터.
네.
아유.
아니, 그 이쁜 공주를 낳았는데 인상이 별로니까
네.
네.
아들 바라는 표정이잖아요. 말 안 해도. 그 시대만 해도 아들 아들 하던 시대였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도 따라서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 둘째.
둘째?
네.
낳아야죠. 그런다고 느닷없이 그냥 덥석 큰 절을 하는 거예요.
둘째.
<laughs> 덥석 큰 절을 해갖고 이제 그렇게 하는데
아들을 낳아달라고 큰절하신 거예요?
예, 아들 낳아주십시오 하고 큰 절을 한 거예요.
아니, 그렇게 아들을 바라시면 절을 절에 가서 하시든 교회에 가서 절을 하시든 그래야지 아내한테 절을 한다고 그게 아들이 나올 것도 아니고 그만큼 이제 바라셨던 건데.
어차피 이제 하나를 낳았잖아요.
예.
그러니까 키우는 김에 키우자 하고 애기가 생기니까 그냥 낳았어요. 네, 낳았어요.
어머.
낳았더니 어머, 딸을 또 낳았어.
어머나. 네.
딸. 그럼 또 딸.
또 딸.
또 딸을 낳으셨고. 네.
아유, 지금이라면 딸 부자라고 얼마나 좋았다고
지금은 뭐 진짜 아들, 딸, 아들, 딸 이런 구별하는 것 자체가 좀 없는.
그래서 지나온 세월을 돌이켜보면은 어쩌면 내가 복이 그렇게 많은지 셋째 딸을 낳았어요.
예.
아유.
셋째 딸은 이 세상에 태어났다고 응아 응아 하고 나는 아들 낳고 싶은데 딸을 낳았으니 하고 막 울어댔어요. 대성통곡을 했어요.
근데 여기서 또 조진규 선생님의 반응이 저는 궁금한데 뭐라 하셨어요? 셋째 딸을 낳았을 때.
셋째 저는 그 딸인지도 모르고 아들인지도 모르고 그렇죠. 무조건 출산했기 때문에 고생했다 하고 그 첫째, 둘째가 모유를 키웠기 때문에 모유 잘 나를 이렇게 족발 사왔습니다.
야.
네. 모유도 잘
네, 잘 나오고 그러니까 족발을 사왔어요. 근데 생각할수록 분했는지 그러다가 그냥 현관문에다 집어 팽개쳐버리는 거예요.
족발을?
네.
호호.
내가 그 모습을 봤어.
근데 던진 거는 저는 생각도 안 납니다.
야.
어찌
아니, 선생님 잠시만요.
나 저 법에도 나 생각하겠어. 그 생각도 안 나.
증인! 여기 자료가 다 있습니다.
아니,
그 자꾸 모르쇠로 일관하시면 이거 안 됩니다.
증거 대십시오.
이거 법에 의해서 처벌받을 수도 있어요. 위증입니다, 이거.
아니, 오리발을 내미시는 거 보니까 하시긴 하셨네.
맞아요, 맞아요.
하시긴 하셨어, 지금.
와. 그만큼 이제 바라셨던 건데 딸을 낳으셨으면은 조진규 선생님 입장에서는 조금 그래도 본인의 소원이 성취가 안 된 거잖아요.
그래서 아들 놓을 때까지 10명까지도 놓겠다. 난 이렇게까지 다짐했어요.
뼛속까지 특전사네요. 안 되면 아들을 끝까지 낳겠다.
되게 하라.
이거네요, 진짜. 와.
그러니까 부부는 일심동체인가 봐요.
어머.
오기가 생긴 거예요.
와.
나는 아들을 낳고 해말겠다.
어머나.
네.
그랬는데 정말 그 네 번째 아들을 낳았어요.
어머나.
꿈에 그리던 아들을 이제 얻으신 거예요. 그죠?
네, 그래서 그 아들을 낳고 나서는 내가 무슨 솜사탕, 솜사탕이 그냥 부드럽잖아요.
네. 네. 네.
거기에 푹 쌓인 느낌.
아, 진짜?
지금까지도 기억나고.
제가 현역 시절에 이 낙하산을 많이 탔거든요.
예, 예.
낙하산 타는 기분이었습니다. 하늘 올라가는 기분이었습니다. 너무너무 좋아서. 아들이 잘 이제 키워서 지금 현재 이 대한민국 국방부를 지키는 육군 중령이 지금 근무하고 있습니다.
예. 아, 진짜.
자랑스럽습니다.
그 우여곡절 끝에 얻은 사남매 덕분에 뭐 인생의 행복도 4배로 누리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네. 또 내 아이가 태어나던 그 소중한 순간의 이야기 어느 분이 해주실까요?
제가 1988년도 부도를 내고 방황을 할 때 저 자신이 너무나 많은 곳을 돌아다녔어요. 방황하고. 그런 참 며칠 있다가 집에 들어가 보니까 뜻밖의 이상한 소리를 하더라고요.
예.
집에서 뜻밖의 소리요?
예. 셋째를 임신을 했다고.
응? 어머.
응? 그게 왜 뜻밖의 소리?
아니 계속 방황하셨는데 어떻게 임신이?
그때 제가 부도를 내고서 빚을 많이 졌어요. 수억 원을 지었거든요. 그래 부도를 고생하는데 아내가 이제 그런 얘기하니까 저 마음은 깜짝 놀랐죠, 마음에.
그런 중에 병원에 가봤어요. 병원에 가서 진찰을 하니까 아기 난 지 10년이 넘어서 이게 출산이 어렵대요.
네.
자연분만이 어렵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제왕절개를 권하더라고요.
네.
근데 그 당시에는 그런 생각을 전혀 할 수가 없었어요. 뭐 제왕절개 뭐 이런 거. 근데 이런 상황이 이러니까 지금 한 푼이 새로워서 자연분만을 하겠다.
어머나 세상에.
네.
아무래도 제왕절개에는 비용이 드니까.
그렇죠. 그리고 그 당시는 정말 둘만 낳아 잘 기르자라는 거라서 셋째는 보험이 안 됐어요. 의료보험 적용이 전혀 안 됐어요.
한 자녀를 낳고 단산한 가정에 대해서는 내년부터 자녀에게 취학 전까지 의료보험 혜택을 제공하고 육아보조비와 산모 요양비를 지급하는 방안을 마련할 계획이며, 반면에 세 자녀 이상의 가정에는 세 번째 자녀가 출생할 때부터 주민세와 의료보험료를 추가 부담시킬 방침입니다.
막상 이제 출산일이 다가오고 어떠셨어요? 진통이 많이 심하셨죠?
진통은 너무 많이 아팠어요. 병원에 입원하고 너무너무 아파서 나중엔 기진맥진했는데 의사가 그래요. 아, 이거 이렇게 힘들어서 어떻게 했냐고. 그래서 저는 하여튼 기다려보자고 낫겠다고. 그래서 10시간이 넘도록 아팠어요. 나중에는 막 의사가 이렇게 막 때려요. 정신 잃으면 안 된다고.
그렇죠.
막 병을 때리면서 막 그러고 그러더라고요. 이제 이거 산모도 어렵고 애도 어렵고 이제 둘 다 다 이럴 정도 됐다 그러면서는.
예, 예. 아, 진짜 큰일이구나.
그래 의사가 얘기를 해서 들어갔죠. 들어가 보니까 그냥 다 죽어가는 거예요. 아주 창백한 얼굴에 완전히 기진맥진해가지고 도저히 보고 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빨리 수술을 해달라고 이제 선생님한테 얘기를 했죠.
수술해달라. 예, 예.
그랬더니 수술을 해가지고 잘 돼가지고 간호사가 아들 안고 웃으면서 나오더라고요.
어머.
근데 와이프가 10시간 동안 고생을 해가지고 그 출산하는데 출혈 많이 해가지고,
진통을 하고, 네. 네.
출혈을.
예, 완전히 그냥 숨도 못 쉬고 그냥 드러누워 있는 거예요.
예.
우리 와이프 좀 살려달라고.
네.
그래 한 10시간이 넘어서 이제 깨어났어요. 깨어나가지고 손 꼭 잡으면서 눈물이 막 나오더라고요.
맞아요. 진짜 두 분 다 이 얘기를 하시면서 좀 말씀을 다 잊지 못할 정도로 정말 위험한 고비를 그때 넘기셨는데 그 아이들을 이제 키워야 되잖아요.
네.
3명이나. 이거는 뭐 진짜 걱정하신 대로 너무나 만만치 않은 일이었을 것 같아요, 선생님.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때는 참말로 걱정 많이 했어요. 근데 그러던 중에 무슨 식당이 있다 그래서 제가 이제 100일 된 애를 데리고 나와서 그걸 시작을 했어요.
예.
아, 아이를 업고 이제 일을 시작하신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일을 해가지고 집에 들어가서 누우면 그 옆에 짐 물러갖고, 짐 물러갖고 기저귀에 그 오줌 누는 기저귀가 하루 종일 돌아다녀갖고, 그러면 그걸 이렇게 눕혀놓고 근데 약을 발라놓고 얼마나 이제 울어요.
아기가.
그걸 보면서 너무 가슴이 너무너무 아파갖고.
기저귀 갈 새도 없이 너무나 바쁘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데 그 아이가 이제 좀 크면서 3살, 4살 돼서 어떻게 저한테 기쁨을 주는지요. 집에 들어가면 아주 재롱을 떨고 아주 힘이 들어서 어떤 데 아주 기운이 없어 들어가면 애가 그렇게 웃는 거 보고 내가 저희들을 위해서 열심히 해야 되겠다.
<laughs> 그러니까.
그게 엄마의 힘이에요. 그게 바로.
맞아요.
예, 예.
맞아요.
그렇죠.
오.
저희 부모님께 너무나도 감사한 게 많지만 지금까지 제가 잘 될 수 있었던 이유와 제가 이렇게 올바르게 클 수 있었던 이유는 저희 부모님의 올바른 가르침이 아주 큰 역할을 했습니다.
아유, 세상에. 너무 잘 컸다.
정말 감사드려요, 부모님. 사랑합니다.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세요.
아유. 아유.
아, 근데 이렇게 금이야, 옥이야 키운 이 자식들, 내 자식이, 저는 둘 다 이제 사춘기여가지고.